말해도 뭐 맛.
어, 저는 동네에 논두렁 추어탕 집이 유명하다고 소문이 나 있어서 여기에 찾아왔습니다. 추어탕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우리 사장님을 만나 뵙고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은 가마솥이 진짜 바로 지금 추어탕을 제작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논두렁 추어탕이 어떤 비법이 있나요? 그 비법이 공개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조금 알려보면 더 좋은 상품을 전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비법이라는 별다른 건 없고요. 이른 새벽부터 신선한 미꾸라지가 매일매일 이렇게 공수해 와서 그 여기 들어가는 야채라든가 모든 재료를 매일매일 그날 그날 신선한 재료로 매일 이렇게 큰 가마솥에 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아, 매일매일 그 미꾸라지 신선한 걸 그대로 가져와서 끓인다 이 말이죠.
네네.
아, 살아있는 식당이 되겠네요.
네네네.
예, 아,
매일매일 퀵서비스로 이 미꾸라지를 매일매일 그날 그날에 재료만 주문해서 그날 그날에 팔 만큼만 이렇게 가마솥에 국을 끓여서 손님한테.
아, 예. 먹을 것만 이렇게 제작을 하신다 말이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잔여 음식이 남지는 않고 바로 예, 그대로 고- 고객에게 전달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예예. 예.
예, 오늘
답은 뭐든지 신선하다는 거죠.
신선하다는 거.
예예예.
예, 사장님, 그럼 엄청 부지런해야 되겠네요.
야채부터 미꾸라지까지. 예, 예. 저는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이렇게 모든 손질을 혼자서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그 바로 그 손길 맛이네요.
예, 그렇죠. 뭐, 제가 처음 이십 년 전부터 제가 직접 다 한 이유는 뭐, 여러 사람이 이 음식을 만지다 보면 맛이 약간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저 혼자서 똑같은 맛으로 이렇게 저 혼자 가정을 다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그 논두렁 추어탕이 이십 년 전통을 가지고 있다는데 그 이십 년 전에 창업을 하셨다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계기로 창업을 하시게 됐나요?
창업 당시는 뭐 경제적으로 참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 추어탕 집을 하지 않으면 삶을 지탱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시기에 제가 이 추어탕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뭐 다른 사람은 느낄 수 없는 절박함, 간절함, 그런 것들이 오늘날 이 추어탕 이십 년째 하고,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십 년 동안에 해오면서 그 애환이 많으, 많으시겠지만은 그래도 그 창업할 당시는 또 더 아픔이 있었지만은 그런 계기를 잘 극복하시고 이 추어탕이 삶의 원동력이 되고, 어, 그리고 또 생활이 되는, 또 그러면서도 이 어떤 서민들의 추어탕이 됐네요.
음. 그렇죠.
사장님 보니까 벽면에 보니까 봉사활동을 한 흔적들이 표창장과 감사패 등등으로 벽을 많이 장식을 했던데요. 어, 이 추어탕을 하시면서 그 바쁜 가운데서도 봉사활동을 하셨다는데 어떤 계기가 돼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게 되셨나요?
봉사라는 것은 저한테 등불 같은 건 그런 존재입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장사해 오면서 손님들이 꾸준히 찾아주시고 사랑을 저한테 주었기 때문에 그 바탕으로 오늘날 제가 이 봉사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의 철학은 받은 만큼 돌려주자는데, 일단은 제가 봉사할 수 있는 계기가 손님들이 직접적으로 저희 가게에 찾아주지 않았으면 저는 이십 년이라는 역사를 가질 수 없을 겁니다. 그 모든 봉사는 여기 오시는 손님들과 그리고 저를 알고 있는 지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예, 받은 만큼, 사랑받은 만큼 다시 되돌려서 드린다는 뜻으로 봉사활동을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가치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아마 봉사활동이 지속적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님들도 그 부분을 알고 또 친절하고 어, 정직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한 번 더 찾아오지 않나 그래 생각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사장님, 그 추어탕 요리 손님들이 많이 찾는데요. 그 찾는 이유가 여러 가지 추어탕이 가지고 있는 효능이 있을 것 같는데 어떤 효능이 있나요?
추어탕은 위장에 무리를 주지 않고 소화력을 잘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 집에 오는 고객분들이 연령대가 좀 많이 높거든요. 그분들이 항상 보면 위장장애라든가 어르신들 치아 이런 문제로 좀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찾다 보니까 저희 집 추어탕하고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제가 이 장사를 하면서 보람을 느낀 것은 정말 소화가 잘 된다 하시는 어르신들, 그리고 이 수술, 수술 전후에 이 추어탕 먹고 많이 회복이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소화력이 좋고 위장에 무리를 주지 않는 음식이라 옛날, 옛날부터 전해오는 게 미꾸라지는 서민들이 즐겨 찾는 음식으로 했습니다.
그럼 사장님, 그 이십 년 동안 이 추어탕 집을 해오셨는데요. 하면서 어떤 보람들이 있어서 이십 년을 이어갔었나요?
예, 저희 가게 논두렁 추어탕은 이십 년 전 오픈할 때부터 십칠 년 동안 처음과 그대로 오천 원에 손님들을 이렇게 한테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뭐 물가 상승이라든가 임금비로 제가 삼 년 전에 이제 육천 원씩 가격을 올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시는 모든 손님들이 너무 음식에 비해 가격이 싸다고, 너무 잘 먹고 간다고, 오히려 저한테 고맙다고 인사하고 나갈 때가 제일 보람을 느낍니다.
예, 그렇네요. 이십 년 전의 가격이나 지금 가격은 물가 상승비도 그렇고 임금비도 많이 들었을 텐데 그 가격을 유지하면서 가게를 운영하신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시네요. 사장님 정말 훌륭하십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